배신감을 더 이상 느끼지 않는 점으로 목표를 잡으셔야 돼요. 치유 쪽으로 해야 되는 핵심 주제라는 거죠. 치유 기준을 만들어서 소개를 하게 되면 내담자가 눈을 뜰 수도 있어요. 더 이상 억울하지 않는 점 이렇게 잡아도 될까요? 라고 유도할 수도 있죠. 그런 걸 존중하면서 잡을 건 잡고 그 부분을 영향을 주면서 인도를 그쪽으로 가는 치료 방법을 그 다음 순서대로 나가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진단 작업의 흐름, 내용을 간략하게 맛을 보고 이해가 됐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의 진단 작업은 일반적인 진단 작업, 심리검사다, MMPI다, 어떻게 그런 것도 놔두세요. 우리가 얘기하는 진단 작업은 상담에서 치료해야 되는 것을 정확하게 잡는 작업으로 이해하시면 되니까 이 말씀입니다. 이게 내담자와 상담자와 성공적으로 일어나면 내담자한테는 그 다음 단계의 수준 치유에 대해서 어떤 눈을 뜨게 될까요? 진단 작업이 성공적으로 된 기준을 이걸 했더니 내담자가 만족하고 이 부분을 다 받아들이시잖아요. 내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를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참고로 하겠어 하잖아요. 그러면 해결까지 얘기하고 싶은 의욕이 없어요, 아직. 교통정리가 안 됩니다. 내 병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거기에 지금 한참 헤매고 있으면 치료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그닥 와닿지 않아요. 그런데 확고하게 이게 내 문제다가 받아들이고 거기까지 상담을 통해서 효과를 보신 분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라고 눈을 뜨게 되고, 그래서 읽어주고 이게 선생님 문제 맞죠? 이 문제만 해결해 드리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면 그러면 좋지요. 그런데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제 그쪽에 관심이 자꾸 쏠리네요. 라고 바뀌시거든요. 상상이 가시나요? 그게 잘 진단 작업한 그 흐름의 기준입니다. 그때 수준에서 이분에게 그 다음에 해결하는 방법이 단계, 그 스테이지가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해결적으로. 문제 진단이 끝났으니까. 이해되셨죠? 진단 작업이 없으면 편안하게 대화로 할 수 있어요. 상담에서 큰 걸 얻지 못해도 그냥 하루 일과의 일이라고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걸 하게 되면 책임감, 잘해야 되거나 치유 쪽 그 부분에 자기가 공부하는 자세로 바뀌어져요. 내담자가 수준이 있든 없든 아니면 어쨌든 고쳐야 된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진단 작업이 완성되면 치유를 위해서 현실적으로 어떤 단계를 생각해야 될까요? 진단한 내용이 그걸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단계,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느냐라는 점이거든요. 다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내가 억울함을 해결해야 되겠구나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내담자에게 그것을 하나하나 불러주는 방법을 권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누가 불렀죠? 상담자가 작업하고 상담자가 한 내용을 불러줬잖아요. 그리고 들어봤잖아요. 들어봤는데 충분히 듣고 이제 인식이 되고 동의가 되면은 지금 현재 그 밝혀진 문제, 그걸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라고. 치유 기준 작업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내담자가 상담자로부터 내 문제라는 것을 경청만 하고 있었지만 읽으려고 하면 어떤 자세로 바뀌어지게 될까요? 수동적이거나 상담자가 하고 있구나 하는 자세를 떠나서 그것들이 건드려지는 겁니다. 상담자가 당신 문제는 이거고 이렇게 하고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여기 나온 자료들을 다 하나하나 내담자에게 전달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것 중에 첫 시도가 한 것을 불러줘라 라는 점이에요. 당사자인 내담자가 주도적으로 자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걸로 인도를 해야 되잖아요. 불러주고 내담자가 읽어라 단계. 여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눈을 뜨고 읽으세요 라는 단계. 눈을 뜨고. 두 번째, 눈을 감고 읽어보세요. 지금 여기에 이 테크닉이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처음 들으시죠? 네. 눈을 감고 어떻게 읽게 되느냐라는 점이 나오잖아요. 생각을 좀 바꾸면 거기도 해답이 나와요. 내담자께 이 불러준 기록한 리스트 외우라고 하면 방법이 되겠죠. 눈을 감고 불러주려면 자기가 이것을 눈 감고 어떻게 계속 불러요? 15개를. 머릿속에 입력 기억이 돼야 되잖아요. 내담자에게 외우는 것을 저희가 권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 작업을 위해서. 시간을 좀 주세요 하면 충분히 주세요. 그러면 한 일주일 동안 한번 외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면 일주일 후에 상담을 하겠습니다 하고 넉넉하게 그 시간을 드리고 외우게끔 하면 외울 때까지 계속 읽고 외우는 작업을 합니다. 외우는 작업을 하면서 오는 변화를 우리가 또 추적해야 되고, 인간이 자기의 진짜 문제를 외우는 수준 상태가 자기의 진짜 문제를 외우지 않는 상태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문제인 것을 알고 사는 사람하고 내가 어떤 문제에 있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사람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평소에 스스로가 다 눈을 감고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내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사는 사람하고 문제가 뭔지를 어렴풋이나 아니면 모르고 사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듯이, 문제를 알고 완전히 입력하고 사는 사람하고 문제가 있는 것만 알고 그냥 아는 걸로 그쳐 사는 것하고는 차이가 크다라는 거죠. 그걸 유도하는 겁니다. 당사자가 정확하게 문제를 인식하고 정확하게 알고 언어로 표현하고 언제든지 내가 생각하게 되면 내 문제를 내가 느끼거나 생각해내거나 상대방에게 얘기할 수, 언어로 표현하거나 그 수준으로 만드는 것이 1차적으로 매우 중요한 치유 단계다라는 점. 복잡한 머리가 사라지고요. 내 문제에 대해서 치유를 위해서 공부하는 그런 많은 수고, 그것을 놓을까요? 아니면 병행할까요? 내담자가 병행을 하면요, 외우라고 하시라는 거죠. 알맹이 왜 무엇을 찾는 거야? 문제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는 것이지, 사실은 많은 관심이 가는 부분이 은연중에 그런 욕구가 내가 문제를 알고자 함이고, 두 번째로는 아는 것을 벗어나고자 하는 이 두 가지 일이에요. 거기까지 가는 일이 굉장히 이상적이고 좋다는 거죠. 진단 작업을 하고 모든 것들이 펼쳐집니다. 제일 중요한 점은 진단 작업을 안 하면 그 다음 상담 때나 그 다음 치료 작업을 무엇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붕 뜬다는 점이에요. 오늘 한 얘기를 계속 되풀이할 수는 없을 거고, 억울하다고 밝혀진 거 있죠. 다음 상담에서도 그 억울함 때문에 또 얘기합시다. 3회에 가서도 억울함 가지고 얘기합시다. 그렇게 가면 억울함이 안 풀려져요. 왜냐하면 억울함을 풀어가는 어떤 것들을 줘야 풀려지는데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하잖아요. 그것이 풀려지지가 않는 성질이 있다는 게 저희들의 그 문제가. 진단 작업은 진단 작업의 하는 목표가 거기에 끝나는 게 아니고, 스스로가 문제를 부닥치고 해결하는 노하우를 그 다음 회기에 알려주려고 하는 일이다. 저희가 아무리 빠른 속도로 KTX를 타고 부산까지 가려면 3시간이랄까 4시간이 필요한데 30분에 가는 방법은 없을까 계속 지금 논의거든요.
교수님, 하나를 우리가 이제 발췌를 했어요. 만약에 저는 지금 시부모님 문제가 가장 힘들다고 핵심을 얘기했을 때, 그 다음에 이 심상치료로 저희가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는지 그 과정을 잘 들어보고
시부모 문제가 있다고 하게 되면 그러시군요. 그럼 어떤 문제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하면 거기에 나오시거든요. 말씀이. 그걸 적으면 되죠.
적어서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알겠어요.
적은 걸 불러드려야죠. 들어보시고 내 문제가 제대로 적고 이것이 언어나 기록이 정확하게 작업이 됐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확인이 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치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쪽으로 임하셔야 되는 거죠.
치료 작업이 지금 거기까지는 잘 알겠는데요.
이제 정확하게 이제 적었잖아요. 적은 것을 이제 읽어주는 작업을 마치게 되고, 그 다음에 눈을 감고 눈을 뜨고 그 작업을 진도를 나가고 거기까지 가는 것이 그 다음 치료 작업이에요. 그러게 계속 나갈 수 있는데 저희가 지금 1시 반까지잖아요. 가능한가요? <laughs> 내담자의 스타일이 다르지만 많은 걸 깨우치거나 억울함이 사라짐을 경험하게 되세요. 이 자체가 내담자한테는 상당한 변화가 있어야 이게 펄링으로 따라오게 되게끔 하는 그 보이지 않는 테크닉이에요. 이게. 내가 눈을 감고 이렇게 떠올려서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리, 앞으로 해결하는 마음가짐 같은 것들이 외우면서 형성되기 때문에 내담자가 이걸 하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안 되는 부분이 지금까지 해서 남은 부분을 그 다음 작업으로 또 처리하는 거예요. 이 상담이 대화가 아니라 남은 앙금, 아직도 이걸 했는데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을 파헤치기 위해서 존재해요. 똑같은 내용만을 되풀이하는 게 아니고 진단 작업 없이 상담하는 방법하고 진단 작업 없이 상담하는 방법의 두 가지가 다 장단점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